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장 싼 저렴한 지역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보고 이십사 년도 열 건 이상 매매가 있는 지역으로서 이십사 년도 평균 매매 가격이 낮은 순으로 순위 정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유월 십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는 동구 송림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스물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사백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삼억 팔백대 비하면 어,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칠천백만 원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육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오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천만 원대로 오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 보면 이십일 점 삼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도 삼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육 점 삼삼 퍼센트가 상승해서 이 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전년 대비 십육 점 팔구 퍼센트가 하락했고 한 칠천만 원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도 삼억 사백만 원대로 일 점 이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 육 위는 서구 심곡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서른두 건 현재까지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구천육백대의 평균 매매 금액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구천삼백대보다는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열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오천육백대의 평균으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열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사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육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대로 팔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삼십일 점 사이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 오천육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로 전년 대비 십칠 점 오구 퍼센트가 큰 폭으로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 이십사 년도에는 이억 구천육백대로 횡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는 계양구 오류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 구천삼백오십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구천칠백 대비보다는 사 점 구오 퍼센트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사천오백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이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삼억 이천대로 일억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상승률로만 봐도 전년 대비 사십삼 점 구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 거래건수 영 점 육 건, 월평균 영 점 육 건, 거래건수는 대폭 줄어들면서 삼억 사천대로 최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 이억 구천대로 다시 하락한 반면 반등하고 있는 추세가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 사 위는 서구 마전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백칠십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 구천대로 이십팔 년도 이억 팔천 대비 삼 점 사육 퍼센트 정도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백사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억 이천구백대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이억 사천대, 월평균 오십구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졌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삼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천만 원대로 칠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이십팔 점 사팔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십이 년도에도 월평균 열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오 점 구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팔천대로 사천만 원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전년 대비 십사 점 팔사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이억 구천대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 삼 위는 서구 불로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마흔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팔천오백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칠천육백 대비보다는 삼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일 년도에 백사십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천만 원대로 가장 높았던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이억 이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삼억 천만 원대로 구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시기가 됐습니다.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사십삼 점 공삼 퍼센트가 폭등을 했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삼억 천만 원대로 일 점 사이 퍼센트가 하락 추세로 돌아섰고 이십삼 년도에는 이억 칠천대로 십이 점 이육 퍼센트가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이십사 년도 이억 팔천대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 이 위는 서구 연희동이 되겠습니다. 올해 현재까지 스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백만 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팔천 대비 삼 점 일이 퍼센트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삼천육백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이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삼 점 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칠 점 육육 퍼센트가 상승했고, 이십이 년도에도 삼억 삼천대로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오팔 퍼센트로 이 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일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팔천대로 오천만 원 정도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대비 십육 점 칠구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이십사 년도에도 이억 칠천대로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싼 지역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중구 신흥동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스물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이억 오천구백대로 가장, 어, 낮은 평균 매매 금액을 보였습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스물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대를 보여주면서 가장 높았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이억 육천구백 대비하고 비교하면 삼 점 팔일 퍼센트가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십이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이천대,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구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억 사천대로 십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대로 이십이 점 오팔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 년 연속해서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었는데 이십삼 년도에 이억 육천대, 이십사 년도 이억 오천대로 이 년 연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